혹시 여러분도 깨끗해지려고 15분 넘게 샤워하시나요? 저도 그랬는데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어요. 유명 피부 전문가가 차라리 안 씻는 사람이 피부가 더 좋다고 발표해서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거든요. 그 이유를 들어보니 정말 소름 돋더라고요. 우리 피부 바깥층의 각질은 물에 5분 이상만 노출되어도 금세 무너지고 손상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샤워를 15분 넘게 하면 차라리 안 씻는 게 피부 건강에 더 좋다고 하는데요. 특히 피부가 약한 사람들은 얼굴부터 가슴까지 피지가 많은 부위에만 비누를 쓰고 팔다리는 그냥 물로만 씻으라고 하네요. 목욕 타월로 세게 문지르는 것도 피부를 손상시키고 건조함을 악화시키는 나쁜 습관이래요. 이거 과거 목욕탕을 자주 못 가던 시절 습관이 남은 건데 지금 시대엔 전혀 도움이 안 된다고 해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5분 샤워 도전해보세요.